안녕하세요. 일월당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선생님 많이 힘드시죠?
<laughs> 괜찮아요.
선생님 조금만 더 힘내세요.
<laughs> 네, 닭띠.
이번
자, 먼저 신유생 39에 나는 이제 신유생이신데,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닭띠 분들이 보면 몸수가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. 그리고 또 신의 가물들이 많아요. 그래서 신병은 아니지만 나는 자꾸 이렇게 몸수가 자꾸 아파요. 아프신 분들이 많아.
음,
몸도 아프고 마음 아픈 것도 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이 좀 심약하시다 해야 될까?
음,
강함 속에 그런 심약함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나를 많이 괴롭히는 한 해예요, 올해. 어쨌든 간에 지금 또 삼재도 들어와 있잖아.
네.
예, 삼재의 기운으로 인해서 그런 게 더 발동을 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좀 많이 염두에 주시고 신경을 써서 넘어가시는 게 맞고요. 어쨌든 간에 삼재는 풀고들 넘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풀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제 신유생 39. 올해 어쨌든 간에 또 아홉수야.
음,
삼재 아홉수 그렇게 자꾸 연관을 안 시키고 싶지만 이분들도 그렇게 연관을 안 시킬 수가 없는 나이예요. 그래서 39, 이제 40을 넘어가면서 40을 넘어가야 되는 나이에 걸려 있어요. 39, 40, 41.
음,
그래서 올해 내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돼. 그나마 이제 41에는 조금 숨통이 트이실 텐데, 아직까지는 좀 많이 이렇게 맘대로 뜻대로 올해 많이 좀 답답해라. 그리고 몸이 자꾸 아파라. 막 드러나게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실제로 또 아프신 분들도 많아. 이렇게 또 기문에 많이 약하신 사주들이 많고 닭띠분들이 보면 조상의 가물, 신의 가물들이 많아라 하는 띠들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신유생은 특히 더해. 그래서 뭐 남녀간의 문제, 부부간의 문제 그런 거에 이별수도 지금 강하게 들어와 있고, 그리고 또 따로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. 부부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부부로 해놓고 뭐 좀 본의 아니고 떨어져서 생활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. 근데 특히 신유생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상담을 해보면. 그래놓고 이혼수도 지금 많이 들어있어요. 올 내년 놓고. 좀 많이 안 좋아요. 그래서 뭐 좀 이렇게 새롭게 시작을 하시려고 하거나 이럴 때는 조금 상담을 해서 1년이라고 1년 수가 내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좋은 달이 있고 또 나쁜 달도 있고 그게 또 사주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분들은 답답하시고 아니면 또 뭐를 새롭게 시작을 하셔야 되고 뭐를 또 문서나 모든 걸 해결을 하셔야 된다 하면 상담을 좀 받으시고 조언을 좀 받아서 본인들이 종합을 해보시고 판단을 하셔서 넘어가셨으면 해요. 그 다음에 신유 기유생 51살 이분들도 이렇게 기운이 썩 안 좋아요. 참 이분들 이렇게 특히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 올해 힘든 한 해가 될 걸로 봐요.
뭐 거래처에서 아니면 금전에 내가 줬는데 이게 안 돌아와.
음,
그래서 올해 이제 실패수가 많아요.
음,
하시는 일로 놓고 실패수가 더 높아. 기유생분들은 아마 신경을 좀 많이 쓰시고 답답하신 구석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음,
슬기롭게 잘 이겨내셨으면 하고요. 정유생분들도 이분들도 조상의 기운, 신의 기운 많이 받는 나이대예요.
음,
이 나이대 닭띠도. 근데다가 지금 삼재가 같이 들었기 때문에 몸수로 놓고 일단 안 편해. 그리고 또 특히 기유생분들 올해 전체적으로 다 상갓집 웬만하면 안 가시는 게 맞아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닭띠분들이 올해 부정에 되게 취약해.
어, 음,
우리가 상문도 부정이잖아요.
네,
예, 그런 거. 그리고 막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가게에 집에 뭐 조금 뭐 보수를 한다, 뭐를 한다 해서 뚱땅거리고 뭐 하시는 거 올해 안 하셨으면 하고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. 또 그 다음에 75세 되시는 을유생분들도 올해는 몸에 칼 대시면 안 됩니다. 이분들 올해 몸에 칼 잘못 대시면 그걸로 인해서 내가 더 고생할 수 있어요. 칼을 대실 걸 꼭 대셔야 되면 음력 8월, 9월, 그 다음에 11월, 12월 그때 칼 대셨으면 좋겠어. 그 나머지는 칼 댔다가 뭐 타시면 고생 더 하실 것 같아. 그래서 요거 많이 유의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상반기에 될 수 있는 대로 몸에 칼 대시는 거 좀 미루세요. 좀 많이 좀 미루셨으면 좋겠어. 그래 놓고 뭐 투자나 이런 거는 좀 이 연세 되시면 안 하시는 게 맞아요. 갖고 있는 거 잘 지켜내시는 거. 더군다나 이제 을유생분들이 내년에 76, 그 다음에 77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77에 또 날 삼재가 돼버려요. 그래서 이런 몇 년, 요 몇 년은 그냥 있는 거 잘 지켜내시고, 꼭 그거 아니더라도 이 나이 되시면 뭐 안 하시는 게 맞거든. 있는 거 잘 지켜내시고 새로 시작하시는 거 웬만하면 하지 않으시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올해는 여행의 기운도 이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. 될 수 있는 대로 조금 안전자리 지켜내시는 거, 있는 거 잘 관리하시는 거, 몸수 잘 챙기시는 거 많이 당부를 드리고 싶네요. 인천 일월당이었습니다.